강단이 목줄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제 좀 칠 겁니다. 일단 가볍게 우리 세 줄을 해야 에! 대정 안 돼. 가만있어. 대정이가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제왕이는 넣어놨습니다. 발정이 조금 남아있다 보니까 자꾸 냄새를 맡으니까 시끄럽습니다. 자꾸 대정이가 막 치우려 그래서. 이리 와. 생각보다 조용히 좀 있네요. 대정. 조금씩 쳐야 되는데. 예, 강단이 목줄 연습을 저렇게 어릴 때 좀 해줘야 애들이 그 다음부터는 좀 컨트롤이 쉽습니다. 사실은. 이제 서서히 칩니다. 대정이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안 돼! 안 돼! 대정 이리 와. 대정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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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습니다. 난리 났어요. 이게 지금 얼마나 갈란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. 하, 날짜상으로 삼 개월이 다 됐습니다. 삼 개월이. 이 삼 개월 치고는 이제 좀 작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도 키워 올리는데. 아, 이 자유 속에서 이렇게 이제 구속도 이렇게 들어가서 이 개가 어, 컨트롤이 돼야 됩니다. 지금 오늘은 리더줄 연습을 안 시킵니다. 이렇게 묶어만 둘 겁니다. 조금 <laughs> 계속 영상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한 두세 시간 아니다, 한 시간 정도만 묶어두면 될 겁니다. 그리고부터는 어, 이제 자주 한 번씩 묶어주고 묶어주고 풀어주고를 반복하면 됩니다. 어차피 제가 여기서 목줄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개들은 목줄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